나는솔로 십육 기가 한창 방영할 때 한 커뮤니티에 폭로글이 올라왔는데 이 글이 다시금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나는솔로 십육 기 방영이 될 때 시누이 폭로라고 하면서 올라왔던 글인데 이걸 다시 한번 정독을 해보면 결혼생활 내내 육아와 집안일을 뒷전이었고 허구한 날 애한테 휴대폰 하나 쥐어주고 본인도 역시 핸드폰 삼매경에 빠져 살며 대한민국에 있는 카드회사랑 카드회사에서 신용카드를 만들어서 카드로는 말할 것도 없고 현금 서비스까지 받아 쓰고 빚이 일억이 넘었습니다. 빚을 알게 되어 어디에 쓴 건지 물었지만 정확한 대답은 없었어요. 카드 사용 내역을 조회해보니 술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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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이나 되는 돈을 먹고 노는데 썼다는 게 이해되시나요? 빚 갚아줄 남자 찾아서 떠난 여자가 나는 솔로 나와서 피해자인 척하는 게 이게 맞나요? 결혼식은 안 했지만 아이 낳고 함께 살면 그게 부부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썼었죠. 이걸 유추한 글이 올라왔는데 순자하고 영자는 전부 아니라고 부정을 했었죠. 현재 이 논란에 관해 언급조차 안 하고 최근 와인을 잘 드시던 그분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어요. 심지어 라방에서 빚이 있다고 언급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시누이의 사진을 유지하고 있어서 아니다라는 여론도 있어요. 뭐 그렇다고요. 현재 댓글 반응은 진짜 재혼할 마음이 있으면 저런 거 다 내려야지. 전 남편의 미련 있어 보임. 아무리 재혼이라도 내가 썸 타는 상황인데 시댓글이나 임신했던 사진 정말 별로. 자기 자식 가지면 임산부가 사랑스러워 보이지. 영숙이도 이상. 소송 때문에 순자라고 오해했었는데 다른 건 모르겠고 저 글 안의 내용으로만 판단할 때는 들어맞는 게 딱 한 사람밖에 없긴 하네. 덜덜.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